왜? 니마, 저 우리 disney 가야 되는데 disney 지금 내리면 안 돼? 시연이 거 상해.
아, 그래서 그 엘사 옷 간다는 거야?
엘사는 thank you, merci.
가서 보자.
엘사, 나 저기 엘사랑 누구지, 니마? 엘사랑?
올라프.
아니, 올라프 <laughs> 말고 안나랑 여기 사이에서 사진 이거 한번 영상 찍어줘.
안나.
이렇게 나 저기 중간으로 갈게.
어머, 예쁘네요. 엘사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엘사. 황천길로 가는 거네. 맞아요, 엘사. 안나. 안나. 그래, 하나 사가자, 시안이. 어머, 엘따 이러겠네. 엘따. 엘따.
커트. 이런 거 해줘야 되나? 가방에다가 걸게?
그래. 얘 뜯어가려나? 조그만 인형도 좋아하겠다. 난 이거 엘사 인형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 어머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야, 우리 부부가 공통으로 신나는 곳을 찾았네요.
16유로 싸네.
귀엽다.
이거는 집안에서 신고 다니기 좋겠다.
집에서만 신어야겠네.
이거 실내화야. 아, 아니구나.
아, 귀여워. 리마, 이거 딱이다. 이거 아이들 생일 저거로 해줘야겠다.
아, 이거 좋아하겠다.
크리스마스 선물.
아, 좋아하겠다, 이거. 이거 사가자.
수로장이랑 로히네랑.
내 사이즈를 알아?
리마, 이건 어때? 이거 disney 공주님들 세트인가 봐.
비쌀 것 같아요, 엄청. 저게 17유로.
어? 진짜 엄청나다, 이거.
엄청 비싸네요.
이거 여자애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그러게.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오너먼트 세트인가 봐. 세트인가 봐.
얼마인지 한번 볼까요? 근데 이거 공주님 세트네. 시안이 좋아하겠네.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아이들.
이거 힘들 것 같아.
얼마예요?
이거 힘들 것 같은데요. 120유로. 아, 140유로.
120, 140, 한 16만원?
120파운드. 140유로.
와, 그럼 이거 한 박스를 사가서 하나씩 나눠. 카트.
차라리 이런 인형 17유로.
니마, 이게 짱인 것 같아. 저거요.
어.
frozen 2. 완전 신상.
저 시안이 엄청 좋아해요.
신상이야. 저 가격 좀 봐봐.
저 말이랑.
이거랑.
아, 이것도 좋아.
<gasps> 이게 대박이네.
이거 대박이네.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어떡하지? 이건 나도 좋은데?
성 진짜 좋아하겠네, 저거.
<gasps>
어?
얼마야?
100유로.
진짜로?
저랑 똑같네요. 이거 사갈까?
근데 그거 잃어버리지 않을까?
아니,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이렇게 조금 조금 해서?
좀만 해서.
나는 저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어때?
원형이고. 성, 아, 이것도 진짜 좋아할 것 같은데, 시현이.
이것도 불 나오나?
안에 성 있어. 그 엘사랑 다 있어.
불 나와?
근데 이것도 이 사이즈가 작긴 해도 보이긴 해. 황천길로 가는 거네.
와.
머리도 있어. 자스민도 있고. 핸드 carry 할 수 있는 걸로 사가야지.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는 별로 안 좋아.
리마, 얘네는? 이건 어때?
저거보다 예뻐.
이 언니 이름은 뭐죠? 가?
เอาเรื่อง
뭘 사다 줘야 될까? 지하로 가보자. 크다. 얘는 얼마일까?
다양하다. 여기 볼까?
없다.
이거 살까 하나? 핸드캐리로 두고 갈까?
핸드 캐리로 들어야지. 와.
생각보다 사람이 엄청 많진 않네요.
아니, 대체적으로 사람이 없어요.
지니어스 라인. 또 홍이 좋아하겠네요.
이런 바람막이 예쁜데?
홍이 좋아하는 지니어스 라인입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잘 해놨다.
이만 이제 여기 다 몽클레어 지니어스로 꾸며놨네. 가보자.
여기는 여자 거 없어?
출발해보자. 뷰티를 봐야죠, 최 대표님은. 그렇죠?
와.
귀여운데?
귀여워.
한번 볼까요? 와, 이게 뭐 무슨 향수 매장이 올리브영처럼 돼 있네요. 아, 올리브영인데 엄청 좋은 브랜드들이 다 있습니다. 바이레도, 그 다음에 모르겠어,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셀프 한번 찍어?
예뻐. 자기 사진을 찍는 최금실 씨. 아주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아우, 선글라스 파인.
니마 나 비춰줘봐.
잠깐만, 됐어.
어때?
잠깐만, 광이야, 광이야. 아이고, 맨인 블랙 같네. 여기 약간 어둡게 나온다, 근데 거기만 밝아서. 이건 살짝 아까 그것들보다 어울리는데 특이하네요. 하트 모양도 있는데요. 이거 어때요, 이거?
젠틀몬스터도 있네.
어때요?
니마 젠틀몬스터.
커트. 잘 찍고 있어?
니마 이거 고급지긴 하다. 근데 그래, 고급지네요. 정말 본인의 옷을 만난 것 같네요. 이 사이즈 딱 맞을 것 같네요. 근데
잘 찍고 있어?
진짜 예쁘네. 엄청 예쁘네.
여기 나팔이에요.
예, 이쁘네요. 딱 님 스타일이네요. 제 패딩의 2배 가격이지만 2배만큼 잘 어울리네요.
이거 샤스트랑. 커트. 아니, 너무 예쁘잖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그냥 사?
사야겠는데?
이런 건 사? 그냥 사도 되겠어.
내가 그렇게 지니어스 라인 갖고 싶다는데 드디어 사네요.
이거 사진 안 찍었는데?
어떤 사진?
저거 패딩. 좀 이따 언박싱 하세요.
네.
이 아저씨 너 진짜 멋있네. 근데 옷이, 진짜 저 수염 멋있다.
그 위에 못 찍고 있어. 바닥 좀 까먹어.
아, 인터넷이 안 돼서.
나 인터넷이 안 돼.
안 됐대요. 다.
안 어, 왔다. 설탕? 설탕. 수고하셨어요. 안녕.
여보세요?